여러분, 마술은 진짜가 아니죠. 여기 마술 잘 하는 사람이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술이라는 것은 속임수잖아요. 얼마나 진짜와 같이 잘 속이느냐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전에도 아주 재빠른 손놀림이나 장치나 기구를 이용해서 불가사의한 일을 보여주는 것, 그런 술법, 이런 것이 마술이라고 합니다. 요즘 교회 학교도 가끔 마술을 해요. 그 재밌으니까 또 아이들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마술하거든요. 제가 교회 학교 아이들 맡았을 때도 마술 한두 가지는 준비해서 가요. 한번 해볼까요? 예. <laughs> 근데 그거 다 가짜거든요. 진짜 아니라 말이에요. 어느 어린이집에 다니는 아이가 있었는데 아이가 놀다가 500원짜리 동전을 삼켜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너무 무서워서 울기를 시작합니다. 울음은 커지고 그치지는 않고 일단 아버지는 이 아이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500원짜리 동전 하나를 손에 감추고는 아이 가슴에 대고 아빠가 꺼내줄게 그러는 거예요. 아이를 속이는 거죠. 가슴에 대고는 네가 기합을 좀 줄래? 힘을 좀 줄래? 하면서 뭐라고 하면서 이걸 이렇게 끌어올리더니, 자, 아들 하나 둘 셋 해봐. 이렇게 하나 둘 셋 짠 하니까 500원이 나왔거든요. 바로 이게 내 속에 있는 500원 아빠가 꺼내준 거야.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은 잘 속지 않습니까? 순진한 사람, 순진한 아이들이니까 순진한 사람, 착한 사람이 잘 속거든요. 그래서 와, 그제서야 아이가 좀 진정이 되고 안정이 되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아빠가 자기 있는 걸 꺼내놓으니까. 아빠가 편 그 동전을 딱 보더니 아이가 탁 잡더니 다시 먹어버렸어요. 그러고는 아빠 다시 한번 해봐 그러는 거예요. 아빠가 기절했다고는 뭐 그러지. <laughs> 진짜 아니거든요. 잠깐 아이 마음 진정은 될 수가 있어요. 심리적으로 안정은 줄 수 있지만 그것이 진짜 평안과 안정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잘 보면 이 세상이 우리에게 마술을 부리는 것이 많습니다. 영적으로 하면 마귀가 진짜인 것처럼 우리에게 마술같이 속이는 것이 많다라는 거예요. 아, 저거 진짜야.
저게 진짜 행복을 주는 거야. 저게 진짜 기쁨을 주는 거야. 저것만 있으면 인생 최고로 행복해지는 거야 하고 마귀가 속이는 것이 너무 많죠. 그래서 성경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그랬어요. 물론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고 또 이 세상 살아갈 때 중요한 것들이 있지만은 본질적인 부분에서 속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행복이 아닌데 진짜 행복인 줄 알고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모든 것을 걸고, 그래서 나중에 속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성경에도 여러분, 야, 내가 진짜 속을 뻔했구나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것도 전도서를 기록한 전도자, 우리 전도서를 기록한 사람이 솔로몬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솔로몬이 처음에는 믿음이 좋았지만은 그 일생을 보면은 정황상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방황했던 날들이 있었어요. 아마 그때 아니겠나 싶습니다. 왕이 되었고 또 인생 마음 허하니까, 야, 인생에 행복한 것이 무엇일까? 인생 즐거운 것이 무엇일까? 진짜 의미 있는 것이 무엇일까? 신앙 안에서 찾아야 되는데 신앙을 떠나면 세상에서 찾거든요. 가만히 보니까 이 사업에 성공한 사람들을 솔로몬이 보니까 행복해 보여요. 그래서 솔로몬이 직접 자기가 사업을 했습니다. 솔로몬이 사업을 하니까 지혜가 있죠. 그리고 재력이 있죠. 투자금도 넉넉하게 있죠. 사람도 많이 본인이 데리고 올 수가 있죠. 그래서 사업을 했는데 너무 잘했어요. 사업 성공을 했어요. 당시 사업에 성공했다는 것은 소떼가 많아지고 양떼가 많아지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팔아서 은과 금이 많아졌어요. 성경에 보니까 자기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의 왕들보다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솔로몬이 부유해졌어요. 그리고 왕의 권세로 많은 아내들을 두었어요. 솔로몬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눈이 원하는 거 금하지 않았다. 내 눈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봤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거 막지 아니했다. 내 마음이 좋아하는 거 다 해봤다는 거예요. 아마 세상 살면서 이런 사람이 있겠어요. 야, 내 눈에 저거 가지고 싶다. 그거 다 가져보고, 내 마음 저거 누리고 보고 싶다. 다 누려보고 그래 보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것을 그렇게 즐기고 누리는 동안은 솔로몬이 행복했다는 것입니다. 좋았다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그 후에 보니까 그때 좋았던 거, 그때 즐거웠던 거, 그때 가졌던 거, 그건 내가 나중에 보니까 내 손으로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여러분, 손으로 바람 잡을 수 있습니까? 못 잡아요. 거품과 같은 거예요. 그리고 잠깐 행복한 거예요. 잠깐 좋은 거예요. 잠깐 즐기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아시잖아요. 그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여러분 그 행복합니까? 그 진짜입니까? 한번 보실래요? 만약에 일에 성공하고 일이 잘 되어서 밖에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집에 들어왔어요. 그날 부부싸움 한번 해봐요. 그냥 지옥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좋은 것이 얼만큼가요? 그 기쁜 것이 얼만큼 갑니까? 그 행복한 것이 이 세상에 얼만큼 갑니까? 그거 우리가 다 마술에, 마귀가 부르는 마술에 속고 있는 거예요. 마귀는 그렇잖아요. 이 세상에 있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명예, 재물, 이거 다 좋은 거야. 이것만 있으면 행복해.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걸 주문하거든요. 그 필요 없다가 아닙니다. 그것이 본질적으로 진짜 행복이냐? 그것이 본질적으로 진짜 즐거움이냐? 그 진짜냐 하는 거예요. 진짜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거기에 목숨을 걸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고 그것 위에서 진짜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느냐 하는 것입니다. 진짜는 뭔지 아세요? 진짜는 여러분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데 그 사랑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진짜입니다. 행복한 것인데 내가 행복한 것을 구했어요. 행복한 것을 잡았어요. 그것이 어떤 상황과 상관없이 영원히 행복한 거예요. 내 기쁜 거예요. 그런데 그 기쁜 것이 내 삶의 굴곡과 상관없이 영원히 기쁜 거예요. 그게 진짜예요. 그게 뭐예요? 그리고 또 진짜가 무엇이냐? 여러분, 진짜는 죽어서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죽어서 못 가져가는 것이라면 그 진짜 아닙니다. 이 땅에 있을 동안에는 좋은 것이지만 죽어서 못 가져가요. 더 신앙적으로 말해볼까요? 자, 죽었습니다. 죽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돼요. 죽음이 끝이라고 하는 사람은 뭐 믿음으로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면 이거 생각하지 못하겠죠. 우리는 신앙으로 죽음이 끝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서 산 사람은 다 결산하는 날이 있다는 걸 아니까 딱 결산하는 날이 딱 왔어요. 하나님 앞에 섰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너 땅에 있는 동안에 야, 너 잘 살았다. 땅에 있는 동안 이걸 남겼구나. 죽었는데 내가 이 땅에 산 걸 가지고 하나님이 그거 잘 살았다고 그때 내놓을 수 있는 것이면 그게 진짜란 말이에요. 그게 진짜. 이건 부산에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하거든요. 오래전에 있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제가 뭐 자료 근거를 찾아보면 근거는 없어요. 근데 이런 이야기 가끔씩 하면 어떤 분은 참 희한하게도 전에 설교를 제가 하니까 뭐 장학 퀴즈 나왔던 이야기 잘 모르겠는데 진짜라고 하는데 해줬더니 그분이 아이고 목사님 그거요, 우리 친구 아들 이야기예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뭐 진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하는데 근거는 조금 없습니다만 이 내용 핵심은 비슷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어머니가 네 자녀를 홀로 키웠어요. 참 잘 키웠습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혼자 키웠다는 것은 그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하면서 키웠겠습니까? 그런데 너무 열심히 살았는지 몸에 중병이 왔고 죽을 날이 가까이 왔어요. 어느 날 어머니가 자식들을 다 불렀습니다. 얘들아, 내가 죽기 전에 소원이 하나 있다. 그 소원은 다름이 아니라 내가 죽기 전에 내 손에 다이아 반지를 한번 끼워보는 것이다. 그 어머니가 살면서 얼마나 마음에 가지고 싶었으면 죽기 전에 그걸 이야기하겠어요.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이니까 자녀들이 우리가 돈을 모아서 그 반지, 다이아 반지 하나 해드리자 그랬어요. 근데 그때에 자녀 중에 한 사람이 내가 아는 친구가 얼마 전에 다이아 반지를 했다고 하는데 그 친구한테 사정을 이야기해서 잠깐 빌려다가 어머니 이제 곧 돌아가실 때가 되니까 어머니한테 선물을 하고 돌아가시고 나면 다시 돌려주는 거 어떻겠냐고, 뭐 좋은 아이디어잖아요. 그래서 친구한테 사정을 말하니까 그렇게 해주겠다고 해서 자녀들이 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이아 반지 하나를 가지고 와서는 어머니한테 주니까 또 어떻게 딱 맞아요. 어머니가 끼워보더니 너무 볼에도 비비보고 막 그리고는 얘들아, 내가 목이 좀 마르다 물 좀 가져올래 하면서 물을 좀 부탁을 해서 물을 갖다 줬더니 물을 한 모금 마시고 그냥 반지를 삼켜버렸어요. 내 죽어서 이 반지 가지고 가련다.
그러고 나서 뭐 부금을 해야 되니 어머니한테 두 번 죽이는 거다, 우리 그러지 말고 죽고 나면 화장하고 나면 갖다 드리자 했는데 화장하고 나니까 반지가 상해서 제대로 갖다 줄 수는 없고 해서 다시 사서 줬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죽어서 가져갈 수 없잖아요. 이 땅에서는 좋은 거잖아요. 좋은 건데 진짜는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이 여기서 영원히 살고 여기서 영원히 가질 수 있으면 되지만은 죽잖아요, 다. 그러면 죽어서 가지고 갔는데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되어야 되고, 내놓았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참 잘했다 칭찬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게 진짜단 말이에요. 그걸 진짜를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진리. 그 어떻게 하면은 이 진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느냐? 그것이 오늘 말씀에 나와요. 다른 교훈이 아니고 바른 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른 말, 바른 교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경건에 이르는 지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경건에 이르는 교훈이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경건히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으면 경건히 살고자 해요. 그 말씀, 그것을 따르는 자, 그 사람이 진짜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 진짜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여러분, 경건에 이르는 교훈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진짜를 가지고 진짜를 품으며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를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를 따라가는 삶을 사는 사람은 그 삶이 아무리 고되고 힘들고 그가 나아가는 길에는 가시밭길이 있고 십자가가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예수를 위해서 흘린 땀, 예수를 위해서 흘린 눈물, 예수를 위해서 살아온 삶의 향기, 그 흔적, 그 수고는 죽어서 하나님 앞에 내놓았을 때 그 땀이 사라지지 않아요. 그 수고가 사라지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를 위해서 살아야 돼요. 자, 보십시오.
사람이 어떻게 남기느냐 하면요, 누구를 위해서 살 때 거기에 남아요. 내가 내 자녀를 위해서 살면은 자녀 속에 부모가 산 것이 남아요. 부모를 위해서 살면은 부모를 위해서 산 것이 남아요. 명예를 위해서 살면은 명예를 위해서 산 것이 내 것이 남는다니까요. 그럼 집을 위해서 살면은 집을 위해서 산 내 흔적이 남아요. 여러분, 뭐 그렇게 사는 것, 누구를 위해 사는 것이 귀하잖아요. 자녀를 위해 살고 부모를 위해 살고 누군가를 위해 사는 것이 귀하죠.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과 상관이 없으면, 예수와 상관이 없으면 이 세상 죽을 때에 여러분 그거 못 가져가요. 다만 자녀가 나를 기억해 주면 남겠죠. 이 세상에 있을 동안 나는 떠나도. 그런데 그 자녀가 얼만큼 기억해 주겠어요? 세대가 지나면 부모가 자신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걸 여러분, 그 자녀는 또 자녀를 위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기억을 못 해줍니다. 하지만은 예수님을 위하여 자녀를 사랑하고, 예수 안에서 자녀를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부모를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눈물을 흘리고 땀을 흘리고 내가 수고하고 헌신하고 내가 일을 하고, 이 모든 것은 주님 안에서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것은 죽어서도 영원히 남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가장 고상하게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잘 누리기 위해서, 내가 뭐 좋은 것들을 가지기 위해서 나중에 남는 것이 없다니까요. 돌아서서 죽을 때가 되면 여러분, 그거 다 어떻게 가져가요? 못 가져가요. 그러나 주님 안에서 내가 주님 안에서 일을 했다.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땀을 흘렸다. 그 땀은 이 성전에 흘리는 땀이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또 내 일에 하나님을 위해서 땀을 흘렸다. 주님을 위해서 땀을 흘렸다. 애를 썼다. 수고했다. 내가 희생했다. 헌신했다. 그것은 주님 앞에 갔는데 이거 나를 위해 했구나. 땀이 남고 눈물이 남고 흔적이 남고 예수의 흔적이 남고 예수를 위한 그 수고가 남는 거예요. 이것이 마술에 걸리지 않는 삶이에요. 무엇을 위해 살아요? 나중에 그 손으로 바람 잡는 후에 거기에 빠져 있을 동안은, 마술에 빠져 있을 동안은 몰라요, 여러분. 인생 우리 어르신들 살아보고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다 됐을 때에, 그때 되면 그 후에 보니까 내가 그렇게 살아왔던 젊은 시절에 그런 것들이 바람을 잡는 것처럼 그런 인생이라니까.
예수를 위하여 살아야 됩니다. 삶을 바꿔요. 삶의 이 사고와 철학과 이 삶의 목적이 바뀌어. 예수를 위하여 예수 안에서 부부가 서로 사랑해 보세요. 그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 되는 것이고요. 그 제물은 아름다운 제물이 되는 것이고, 그 가정은 복된 가정이 되는 것이고, 그 수고와 헌신은 십자가의 헌신과 부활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에게 최고의 인생의 절대 가치가 필요합니다. 절대 최고의 가치가 뭐냐? 사람은 그걸 따라가거든요. 난 이게 제일 중요해. 난 이게 제일 좋아. 내게서 이게 최고의 가치야. 그것이 재물이면은 예수를 믿어도요, 예수를 믿어도 그게 최고의 가치면 재물을 따라가는 거예요. 사랑이 최고의 가치면 사랑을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되면 아무리 세상이 마술을 부려도 그 마술에 현혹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표대다. 나는 이제 예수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만 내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난 예수를 따라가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를 따라가야 자녀를 지키고 자녀를 살리고 부모를 공경하고 예수를 따라가야 내 삶의 자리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고 내가 견딜 수 있는 것이고 내 견딤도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고난의 견딤도 예수 안에서 견뎌야 그 고난이 상급이 되고 고난이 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경건에 이르는 교훈, 이 바른 교훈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복음서라고 하잖아요. 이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들이 있어요. 자, 성경을 읽다가 이제 복음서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한번 그렇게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이 하신 구절 말씀들만 특별히 이렇게 모아서 보시고 예수님이 비유로 이야기처럼 한 말씀들이 있어요. 또 약속으로 하신 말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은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그 말씀들을 다 모아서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기로 하면 그 사람은 영원히 이 땅에 한 걸음을 옮겨도 그 한 걸음조차도 영원히 하나님 앞에 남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은혜만 받으면 안 돼요. 아멘 이것으로 안 돼요, 여러분. 우리 왜 밥을 먹어요? 밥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내 생활을 하기 위해서 밥을 먹잖아요. 은혜만 받으면 안 된다니까요. 은혜 받은 것을 하나님이 주었으면 그 은혜가 은혜 되게 살아가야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살아. 그렇게 살아가려면 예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예를 들면 그 마태복음 5장부터 산상수훈에 예수님의 말씀이 딱 집중되어 있잖아요. 거기 다 모아놨거든요. 그럼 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아, 그럼 내가 긍휼히 여기는 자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의 칭함을 받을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야지. 아멘, 아멘. 마음이 청결한 자 하나님을 본다고? 그 마음이 청결한 자로 살아야지. 말씀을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갚으신다. 그래, 내가 선을 행해도 은밀히 하나님이 보시니까. 그래, 그 말씀대로 내가 붙들고 나아간다, 이 말씀이에요. 이것이 예수를 따라가는 삶이 되고 진리 가운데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따라가고 예수 안에 사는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 있는데 무엇이냐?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자족이라는 거예요. 자족. 이 자족이란 말의 뜻은 모든 상황을 초월해서 만족한다. 모든 상황을 초월해서 행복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이 세상에 있어요? 없어요. 이 자족이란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자족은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만족한다가 아니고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이 예수로 인해서 내가 만족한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와도 바울의 고백에 의하면 내가 부자가 돼도, 내가 가난해도, 내 삶이 풍부해도, 내가 천하게, 내가 남에게 비방과 조롱을 당해도, 존귀함을 여겨도 그거 상관없이 나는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 어떻게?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니까. 예수님은 기쁨이거든요. 예수님은 행복이거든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수와 같은 은혜를 주시거든요. 사람은 스스로 자족할 수는 없어요. 왜? 결핍의 존재니까 부족하잖아요. 날마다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방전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방전되었을 때 다른 데 잘못 꽂으면요, 그 헤어나오지를 못해. 내가 방전되었을 때 예수 안에 내가 다시 그 충전기에 충전하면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니까 기쁨을 회복할 수 있고, 예수님이 주시는 감사는 영원한 감사니까 감사를 회복할 수 있고, 예수님이 주시는 사랑은 변함이 없는 사랑이니까 다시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윌 데이비스라는 목사님 책도 적었는데요. 이분의 책에 보니까 레리라는 성도가 등장합니다. 근데 레리라는 이 성도가 여러분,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에이즈까지 걸렸어요. 그러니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 뭐 상상만 해도 아시겠죠? 그런 삶을 사는 중에 그 난잡한 축제에 뭐 갔다가 가는 길에 보니까 저기 앞에 어떤 무리들이 오는데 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 같이 보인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자기들을 해모스럽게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침 잘 만났다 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 거기서 모욕 주고 면박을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 앞에 가서 욕을 하고 그랬어요. 만약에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레리라는 이 사람이 욕하고 막 그럴 때 같이 싸웠으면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겠죠. 그런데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느 선교단에 소속된 사람인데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겼어요. 아, 이 사람 예수 믿고 삶이 변화돼야 되는데. 그래서 두세 시간 동안에 그들이 거기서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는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역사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거기서 이 레리라는 사람이 그렇게 엉망진창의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전부고 거기 행복이 있고 거기 빠져있는 거예요. 마술에, 세상의 마술에. 그런데 예수를 만나고 그 자리에서 회개를 했어요. 회개하고 교회를 가서 내가 세례를 받아야 되겠다 한 거 찾아간 교회가 윌 데이비스 목사님 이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는 그가 거기에 빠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 뒤에부터는 그걸 싹 정리하고, 예수 믿으면 여러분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결단이. 그래야 제대로 믿죠. 그거 싹 정리하고 회개하고 은혜 받았는데 다시 그거 빠지면 되겠어요? 그리고 거기서 예수 믿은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그런 일을 했다니까요. 나중에 그랬어요. 나중에 그 일행의 무리들을 어느 집회에 가서 다시 만났습니다. 그때 그 일행 중에서 한 사람이 물었어요. 당신은 어떻게 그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인가를 알았냐고, 찾아왔냐고. 그랬더니 레리라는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왜 못 찾아? 당신들 제일 앞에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 있었지 않냐고. 십자가 지고 가는 사람이 있는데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이지. 그때 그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왜? 그들 중에 누구도 십자가를 지고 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 레리라는 사람의 눈에 보였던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그 무리 앞에서 십자가를 지고 그 앞에 레리라는 사람을 부르셨고 그 영혼을 긍휼히 여겨서 예수를 믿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그때부터 달라졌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교훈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고, 그래서 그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영원히 남는 인생, 이 땅에서 다 사라질 인생이었지만 그 인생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교훈 아닙니다. 다른 교훈이 아니라 바른 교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교훈, 그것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해서 마술에 속지 않고 영원한 진리 가운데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 놀라우신 사랑을 받았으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에 속지 아니하고 손으로 바람 잡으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리 안에서 영원한 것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